안녕하세요. 어린 왕자 루카입니다. 나나프로젝트 IUM 실행을 위한 100일 미션 중 100일차 되는 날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서기 2021년 어린 왕자 루카 아이디 1년 자신의 꿈을 이뤄가며 상생 문화를 만들어가는 사람들 제3편 선한 영향력을 가진 후원 투자자라는 주제로 말씀드렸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서기 2021년 어린 왕자 루카 아이디 1년 나나프로젝트 IUM 100일 미션을 마치며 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2021년 1월 1일 새해 첫날에 새로운 비전과 꿈을 갖고 시작했던 나나프로젝트 100일 미션이 어느덧 100일차 마지막 날을 맞이했습니다. 2011년에 시작한 인생기록사 이재관이라는 개인 브랜드가 10년이 지난 2021년 올해에 나나프로젝트 IUM 100일 미션을 통해 어린 왕자 루카가 되었습니다. 지난 100일간의 여정을 마치는 날에 첫날의 각오와 이야기를 한 번 더 짚어보고자 합니다. 1일차를 시작했던 날에 나나 프로젝트는 나 자신을 알아가고 확장하고 성장해가는 그 모든 것을 의미한다고 했습니다. 과거, 현재, 미래를 이어줄 나의 존재와 이야기를 찾아 떠나는 여행이자 놀이라고도 했습니다. 정말 그랬던 것 같습니다. 100일 미션을 진행하는 동안 저의 지나온 인생을 정리하면서 좀 더 성장할 수 있었고 앞으로 해야 할 일을 정할 수 있었습니다. 나나 프로젝트는 나와 또 다른 나와의 연결을 의미한다고도 했습니다. 그래서 시대에 따라서, 역할에 따라서 또는 어떠한 기준에 따라서 수많은 나를 갖고 있다고 했으며 그 모두가 전부 다 나라고 했습니다. 정말 그랬습니다. 과거의 직업과 일과 소속된 단체에서 각각 다른 이름과 역할을 했지만 그 모든 것이 모두 다 나의 모습이었습니다. 현재의 인생 기록사와 미래의 영원 상상가 융, 어린 왕자 루카 또한 모두 다 나의 모습일 것입니다. 나나 프로젝트는 작은 나에서 큰 나로 확장하는 것을 의미한다고도 했습니다. 생명의 생로병사와 인생의 희노애락을 통해 머나먼 과거의 나에서 머나먼 미래의 나로 확장해 가는 것을 의미한다고 했습니다. 이 부분은 영원상상가라는 브랜드로 풀어가야 할 이야기였는데 이번 100일 미션에서는 미처 이야기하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이후에 차차 말할 기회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나나 프로젝트를 영성적인 부분까지 확장하여 말하고자 1일차에 좀 더 강조했던 것이 다음에 이어지는 내용이었는데 이 부분도 그저 스치듯 지나왔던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첫날의 바람을 상기해보면서 다음과 같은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나나 프로젝트는 과거, 현재, 미래를 잇는 나의 이야기입니다. 우주에서 잉태된 태초의 생명에서부터 내 몸속 하나의 세포에 이르기까지 광대한 시공간을 살아온 나의 이야기입니다. 그 모든 이야기가 전부 다 나의 이야기입니다. 나나 프로젝트의 기록 소통과 스토리텔링을 위해 필요한 것이 IUM 건국놀이와 창조놀이입니다. IUM에서 여러분이 나나 프로젝트를 통해 수많은 다중의 나와 만나며 그 속에서 진정한 나, 진짜 주인공인 나, 태초의 나를 만나보실 수 있기를 기원합니다. 나나 프로젝트는 조연인 나에서 주인공인 나로 성장하는 것을 의미한다고도 했습니다. 다양성이 강조되는 개인화 시대에 조연이 되어줄 나와 주인공이 되어줄 나가 있어야 하며 다양한 관계와 상황 속에서 조연과 주연의 나를 선택할 수 있어야 한다고 했습니다. 이 부분은 지금의 현실 속에서 다양한 인간관계와 역할 속에서 개인이 스스로 정립해 가야 할 내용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처럼 100일 미션을 마치는 날에 돌이켜보니 처음 시작할 때는 관념적인 생각과 내용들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 물론 지금도 비슷하긴 하지만요. 그래도 나나프로젝트 100일 미션을 통해 어린 왕자 루카의 꿈이 생겼고 그것을 현실로 이뤄가고자 하는 각오와 의지가 생겼다는 것이 가장 큰 수확인 것 같습니다. 자기성장 플랫폼에서 경제적 자유를 이루며 상생 문화를 만들어가는 것, 이것이 어린 왕자 루카의 꿈이며 앞으로 제가 현실적으로 진행해야 할 일이자 비즈니스 모델이기도 합니다. 이것으로 2021년 새해 첫날부터 100일간의 여정으로 시작한 나나프로젝트 IUM 100일 미션을 모두 마치고 앞으로는 자기성장 플랫폼에서 씨앗 농부와 황금사과 농사를 짓는 이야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나나프로젝트 IUM 100일 미션에 관심 가져주시고 함께해 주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나날이 꿈을 현실로 이뤄가는 행복한 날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